누가 당했다고?
사리엘?
아, 이 그릇이 성장한 것뿐이야. 힘을 쓰면 부하가 걸려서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날 수 있거든. 내 그릇은 불치병에 걸린 어린 음유시인이었어. 나는 마신족과 싸우기 위해 그녀의 병을 고쳐주는 대가로 몸을 빌리기로 했지. 하지만 은총을 계속 쓰면 그릇은 결국 망가지지. 이 솔라시도도 류드시엘이 깃든 왕녀도. 그래서 나는 이만 돌려주기로 했어. 내가 이래봬도 의리가 있거든.